안녕하세요. 오늘 레어리티 컬렉션 2020 개봉해 볼 건데요. 레어도는 지금 이게 붙어 있기는 한데 그냥 super rare, secret rare, extra secret rare, ultra rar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장에 이제 한 팩에 이제 4장 들어있고 한 팩당 가격은 2,000원 정도 하고요. 그러니까 15개 들어있으니까 일반적으로는 이제 3만원 정도 할 거고요. 만약에 이제 온라인 매장에서 하면은 2,400, 24,000원 정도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내용물은 미리 까놨으니까 이제 한 장씩 뭐 나왔나 이제 넘기면서 보도록 합시다. 이 결과물에는 이제 10종류가 서로 다른 일러스트로 되어 있는데요. 그 10종류가 이제 삼도이 카가리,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하루라라, 와라시, 그리고 미즈키, 또 뭐 패트랩 6종류랑 그 다음에 카가리랑 인피니티랑 혼원용이랑 하나가 생각이 안 나네요. 어쨌든 뭐 결과물 이제 하나씩 넘기면서 뭐 나왔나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카드는 욕졸 시크네요. 시크는 한 장 더 있는데 이걸로 욕졸 3장을 다 모았습니다. 두 번째 카드는 데스가이드. 아 맞다, 데스가이드가 이제 어나더 일러로 되어 있는데 어나더 일러가 이번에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세 장째 카드는 마봉양이네요. 마봉양도 뭐 펜듈럼 때도 괜찮았고 지금 이제 함떡덱에서도 마봉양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 카드는 부활의 복음이네요. 이제 보통은 이제 7, 8 드래곤족 몬스터 많이 사용하는 백룡 덱에서 부활의 복음 많이 사용하고 있죠. 다섯 번째 카드는 긴급 다이어 secret rare, 긴급 다이어 secret rare네요. 이번에 열차 덱에서 되게 괜찮은 카드고, 원래는 이제 그 듀얼리스트 팩 4편, 레전드 듀얼리스트 팩 4편에서 이제 발매가 되었죠. 이게 사실 또 금방 제록이 된 거는 기쁜 일입니다. 열차 덱 여러분 축하해요. 그리고 일곱 번째 카드는 유령 토끼네요. 토끼도 괜찮은 카드죠. 요즘 이제 누메론 때문에 이제 이 필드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마함이 효과를 발동했을 때 파괴하는 게 되게 효율이 좋은데, 유령 토끼도 이제 이펙트 베일러 빼고 유령 토끼 넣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누메론 때문에. 다음 카드는 가메시엘이네요. 가메시엘은 그냥 파괴수라는 존재 의의만으로 확실히 많은 덱에서 사용할 만하니까 가메시엘은 설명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드래곤 자각의 선율이네요. 자각의 선율은 이제 그 백룡 덱에서도 많이 사용하지만 이제 보옥수에서도 레인보우 드래곤이랑 그 보옥수 레인보우 드래곤 넣을 수 있어서 사용할 수 있고, 신 덱에서도 저 조건 맞는 카드에 레인보우 드래곤이랑 그리고 블루 아이즈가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그 세 덱에서 좀 사용할 만합니다. 다음 카드는 말살의 지명자 시크릿 레어네요. 아 이거 진짜 엑스트라 팩인가 어디선가 진짜 쓰레기 같은 봉입률로 되게 유명했는데 이번에 이제 시크릿 나온 거는 기쁩니다만 대원 여러분들 반성하세요. 어떻게 잡지 동봉보다 씨 팩으로 까는 게 훨씬 안 나오냐. 다음 카드는 부유벚꽃이네요. 부유벚꽃은 옛날에 이제 그 피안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부유벚꽃을 많이 썼는데 지금은 이제 부유벚꽃 채용률이 조금 안습하죠.
다음 카드는 스팀 싱크론이네요. 그냥 정크 스피더 그 스팀 싱 효과로 잠깐 나오는 카드 중 하나예요. 그냥 싱크로를 상대 턴에 넣을 수 있다는 것 정도. 다음 카드는 히어로의 융합 카드 미라클 퓨전입니다. 잘 아시는 카드니까 설명은 넘어갈게요. 다음 카드는 쉐이드 브리간다인이네요. 이거는 이제 팬텀 나이트 이제 용병으로 쓰는 덱에서 세트하자마자 바로 발동할 수 있는 조건부지만 그런 함정 카드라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카드 중 하나입니다. 충옥마에서도 쓰는 경우가 있던데, 다음 카드는 하루우라라 울트라 레어네요. 우라라는 이제 슈퍼 레어 한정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어나더 일러스트를 말했는데 우라라가 그냥 나와버렸네요. 조금 아쉽지만 우라라 3장 모은 거에 만족해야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증식의 슈퍼 레어네요. 이것도 뭐 지금은 필수 패트랩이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번개 슈퍼 레어입니다. 슬슬 이제 다른 일러스트 카드나 좀 고레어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번개는 뭐 다들 아시는 카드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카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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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Collector's Rare네요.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어나더 일러스트 버전이고요. 그냥 옛날에 푸노인으로도 많이 사용했고 지금 이제 인피니티 그냥 사이버 드래곤 덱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키카드죠. 이거 다이노미스트라던가 그런 덱에서도 이제 가끔씩 사용하고 있는 카드고, 일단 인피니티 어나더 일러스트 건졌네요. 다음 카드는 초융합 울트라 레어네요. 요즘 이제 숲드래곤 같은 것 때문에 초융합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어둠 속성 몬스터 스타브베놈 퓨전 드래곤 때문에 초융합이 많이 재평가를 받고 있죠. 덕분에 준제한이고, 다음 카드는 환창용 판타스메이네요. 판타스메이는 이게 아마 다크네오스톰에서 나온 배트랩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한 장 있었는데 또 한 장 생겼네요. 근데 요즘은 예전만큼 링크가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아서 판타스메이를 두 장 이상 넣으려면은 드래곤적인 걸 이용해가지고 드래곤 메이드에서 쓰는 거 말고는 딱히 볼 일이 없네요. 다음 카드는 말살의 지명자 슈퍼 레어네요. 아, 말살의 지명자 두 장 정도 필요했는데 이제 말살의 지명자 모았네요. 다음 카드는 역시 레어리티 컬렉션이 제일 가성비가 좋아요. 오, 근데 어나더 일러스트는 아니네요. 혼원용 레비오니아 어나더 일러스트는 아닌가? 이게 어나더 일러스트인가? 어쨌든 프리즈마틱 시크릿 레어 혼원용 레비오니아고요. 이게 어나더 일러스트였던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혼원용 하나 건졌네요. 다음 카드는 유령토끼 중복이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카드는 종말의 기사. 아, 이것도 제한 카드죠. 그 오르페골에서 사용하고 있는 키카드 중 하나죠. 이게 종말의 기사. 이거랑 합쳐져 있는 기루스를 왜 그딴 식으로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종말의 기사 건졌네요. 다음 카드는 키메라테크 메가프릿 드래곤이네요. 이것도 요즘은 링크 몬스터 말고는 앵몹존에 낼 일이 좀 적어가지고 이제 참기 저격할 거 아니면은 키메라테크 많이 안 쓰는데 그래도 사드에서 한 장 정도는 넣을만하죠? 한두 장 정도. 다음 카드는 죽은 자의 소생 시크릿 레어네요. 너무나도 유명한 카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혼원용 중복이네요. 뭐 혼원용은 이제 이것도 광함 카드 중 하나고요. 이제 그럭저럭 괜찮은 카드고 이것도 자각의 선율 범위 안에 들어가요. 3000 0이니까 뭐 설명은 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바렛 가차덱에서 잠깐 써본 적이 있는데 혼원용이 확실히 능력이 좋아요. 다음 카드는 붉은 벚꽃이네요. 저는 붉은 벚꽃 없는 카드였는데 한번 읽어나 보죠. 한 장씩 대장으로 하고 제외하고 특수소환하는 효과 또는 릴리즈하고 자신이나 상대 묘지에 융싱 앵릭 하나를 특수소환하는 카드, 그거랑 그 몬스터를 제외하고 묘지에서 다른 종류를 특수소환한다. 링크 vs 링크 대전은 별로고 이제 상대한테 조금 의존하긴 하지만 그럭저럭 괜찮은 카드네요. 넣진 않을 거예요. 다음 카드는 셀러멘그레이트 알미라지네요. 아, 이것도 진짜 안 나오는 카드였는데 이걸로 유명한 콤보는 이제 알레이스터 한 다음에 이걸로 시큐어 가드너 해가지고 메르카바 소재를 넣는다던가 크리터 한 다음에 신수의 파라디온에서 알미라지 링크 앞에 소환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미라지도 되게 좋은 카드. 정작 셀로멘그레이트에서는 알미라지 잘 사용하네요. 다음 카드는 미라클 퓨전 시크릿 레어네요. 중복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하나미즈키네요. 미즈키는 이제 원래는 검열 전에는 이제 수녀복 일러인데 시스타르트는 검열을 안 하는데 미즈키는 왜 검열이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 상대가 특수 소환을 할 때마다 라이프를 회복하는 카드, 대신에 특수를 한 번도 안 하면 내 라이프가 반이 되는 카드입니다. 이것도 어나더 일러스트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패트랩 어나더 일러스트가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 카드는 폭죽에도 플라잉 페가수스네요. 열차의 핵심 카드죠. 폭주 이거 말고도 기계 땅속성 특수 소환하고 레벨 맞추는 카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아니마네요. 아니마도 되게 괜찮은 카드죠. 토큰 이외에 레벨 1 몬스터 한 장으로 이제 아니마 앞에, 그러니까 2번, 4번 링크 존 앞에 이제 몬스터를 꺼내기가 좀 꺼리지는 게 아니마의 존재가 그것 때문인 겁니다. 벨러를 소재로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많이 써먹고 있죠. 다음 카드는 쉐이드 브리간다인 사선 이게 엑시크인가? 쉐이드 브리간다인 중복이네요. 브리간다인은 뭐 그렇게 많이 안 쓰는 카드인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팬텀 나이츠 사일런트 부츠인가? 그걸로 서치도 할 수 있어가지고 브리간다인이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다음 카드는 오, 무한포영. 이거 엄청 유명한 카드죠. 무한포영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 포영도 진짜 비싼 카드인데 이게 아마 어디에 나왔더라? 아무튼 제일 유명한 함정 카드죠. 지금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함정 카드고 무한포영 두 장 이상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다음 카드는 종말의 기사 중복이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카드는 밀레니엄 아이즈 세크리파이스네요. 아, 이게 레전드 듀얼리스트 편 2편에서 이제 페가수스의 새로운 몬스터로 나왔는데 인스턴트 퓨전이 이제 제한이 되면서 얘를 뽑기가 조금 힘들어졌어요. 소재는 sacrifice 플러스 아무 몬스터니까 초융합으로 먹기는 쉬운데 그렇게 뽑기가 힘들어서. 다음 카드는요. 아, 센서만별 시크릿 레어네요. 이제 종족 한종 종족 이제 같은 종족은 두 장 이상 못 존재하게 하는 카드고, 서브테러가 이제 종족을 여러 개를 안 쓰다 보니까 서브테러 위주로 많이 사용하는 카드고요. 딱히 지금은 서브테러를 안 짜놔가지고 마돌체에서 쓰기에는 천사종 위주다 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해피의 깃털 울트라 레어네요. 이것도 번개만큼 유명한 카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일러스트 버전으로 수록되었으면 좋았을 건데 그 버전은 안 나오나? 다음 카드는요. 다이자네요. 다이자는 이제 욕탐에서 이제 오로치 다이자 덱에서 굉장히 유명한 원펀치 카드죠. 욕탐 한 장만 써도 공격력이 4000짜리 하급이 필드에 딱 나오는 다이자는 그런 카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요. 메가프리트 중복이네요. 다음 카드는 대체포 시크릿 레어네요. 이제 상대 몬스터 하나 컨트롤 얻는 거. 이 카드가 이제 필드에 있는 동안 이제 컨트롤을 얻는 지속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사실상 이것 때문에 검황이 지금 금지해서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걸로 상대 몬스터 없고 검황 그냥 툭하니 내면은 그만이기 때문에 검황은 아마 대체포 때문에 절대로 금지해서 안 풀릴 것 같아요. 다음 카드는요. 사자소생 울트라 레어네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버제스토마 디노미스쿠스. 패 한 장 버리고 상대 몬스터 한 장을 게임에서 제외하고 함정 카드 발동했을 때 그거의 체인에서 그 몬스터 효과를 받지 않는 일반 몬스터로 필드에 나오는 카드. 몬스터 효과를 받지 않지만 일반 몬스터입니다. 다음 카드는요. 부장님이네요. 이거 삼도이에서 종종 사용하는 카드죠. 삼도이 아니더라도 이제 황금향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번에 이제 그 시크릿 슬레이어즈가 이제 6월 말쯤에 한국에 나올 건데 그때쯤 이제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카드는요. 인피니티 어나더 일러스트의 시크릿 레어네요. 인피니티 말고 딴 것 좀 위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노바가 없는데 인피니티를 어떻게 뽑지? 다음 카드는요. 아, 이거 레어리티 컬렉션 한국판 기준으로 1에서도 이미 나온 카드죠. 이거 시크릿 레어 안 걸린 게 진짜 다행이다. 세븐즈완. 저 지뢰 카드. 다음 카드는요. 화이트 스팅레이네요. 이거는 그냥 물속성 하나 버리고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카드. 그리고 이제 화이트 아우라인가? 그 효과로 이제 특수 소환되면은 이제 튜너로 취급할 수 있는 효과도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좋은 물속성이라서 사용하고 있는 카드예요. 다음 카드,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다음 카드는 인게이지네요. 인게이지 한 장 필요했는데 잘 됐습니다. 턴제약이 없는 욕망의 항아리 비스무리한 조건부 카드죠. 인게이지가 원래 이제 저 뒤에 있는 이 deck build pack에서 이제 더럽게 안 나오는 카드를 유명했는데 이번에 인게이지가 풀려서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이제 멀티롤이랑 시즈쿠마 어떻게든 구하면 섬도deck도 짤 수 있겠는데. 다음 카드는요? 아, 하리파이버 secret이네요. 하리파이버는 ultra rare로 한 장 가지고 있는데 secret도 나왔네요. 근데 그래봐야 제한인데 섬도deck에 들어갈 하리파이버는 이미 있어서 저걸로 바꿀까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 카드는요? 용불매네요. 이게 용불매가 어나더 일러스트 버전이 있거든요. 그게 좀 더 이쁜데 일단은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용불매 이왕이면 어나더로 나오지. 다음 카드는요? 아, 대체포 super rare네요. 그냥 중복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드는 무덤의 지명자 super rare네요. 이게 원래는 normal 카드거든요. 근데 워낙에 범용성이 좋다 보니까 레어리티 컬렉션 3에서 이제 super rare 이상으로 등급 상향해가지고 낸 것 같아요. 어차피 이 팩은 super rare 이상만 나오기 때문에. 다음 카드는 번개 secret rare네요. 이쁘긴 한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번개 말고 라이트닝 스톰이 더 좋은 것 같아서. 다음 카드는 아, 카가리네요. 이걸로 카가리 5장째인가. 카가리가 제한이라서 몇 장씩 있어도 소용이 없는데 이왕이면 어나더로 나오지. 다음 카드는 센서만별 super rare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드 4장밖에 안 남았네요. 다음 카드는요? 진용왕 더비스트네요. 더비스트는 이제 유사 외신 아자토스트 그런 카드. 다음 카드는요? 해피의 깃털 secret rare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다음 카드는 와라시네요. 와라시 이왕이면은 좀 저기로 나오지. 묘지에서 이제 관련 카드를 전부 다 막아버리는 카드죠. 다음 카드는 쉐이드 브리간다인 중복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네요. 하나, 둘, 셋. 심연의 수문자. 묘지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이제 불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카드입니다. 예, 이상으로 이제 레어리티 컬렉션 3편 이제 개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럭저럭 잘 나온 것 같아서 괜찮은데 어나더 일러스트가 인피니티 위주로만 나와서 조금 아쉬워요.